안녕하세요. 시대에듀입니다. 오늘은 아이폰으로 강의를 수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으로 받은 알림톡의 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맨 아래 사이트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이후부터는 알림톡 대신 사파리로 접속합니다. 주소창에 다음 유알엘을 입력 후 즐겨찾기로 등록해주세요. 상단 우측의 로그인 버튼이나 My Page를 클릭합니다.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내 강의실에 접속해볼까요? 우측 하단에 My Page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신청 강의를 클릭합니다. 이제 존플레이어를 설치해보겠습니다. 듣고 싶은 강의를 클릭합니다. 과목을 고르고 커리큘럼도 선택합니다. 상단에 플레이어 다운을 클릭합니다. 앱을 설치해주세요. 이제 강의를 시청해봅시다. 존플레이어 설치가 끝났으니 다시 인터넷으로 돌아갑니다. 듣고 싶은 강의 오른쪽에 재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즐겨찾기와 이어보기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My Page를 클릭합니다. 이어보기 버튼을 누르면 최근 시청한 강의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좌측 상단에 신청 강의를 클릭합니다. 즐겨찾는 강의의 과목과 커리큘럼을 선택합니다. 상단에 즐겨찾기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쉽고 빠르게 즐겨찾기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검색 기능도 알려드릴게요. 아래의 빨간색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보가 필요한 시험명이나 검색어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사용 중 궁금하신 사항은 에프에이큐를 확인해주세요.